문화 콘서트 난장에 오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문화 콘서트 난장의 난장지존 하현우라고 합니다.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겐 말이죠, 한 가지 없어지지 않는 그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말이죠, 바로 꿈이에요. 꿈. 예, 저에게도 말이죠, 저에게도 꿈이 있어요. 예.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열정, 떠난다, 뭐 노력, 뭐 브라질, 뭐 버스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꿈을 이루기 위해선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지만 저는 용기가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 각자의 음악적인 꿈을 가지고 그 용기를 내서 한 발짝, 두 발짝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두 분을 오늘 모셨는데요. 첫 번째로 보사다방이라는 이름이 더 익숙한 분일 거예요. 예, 바로 보사노바 뮤지션 나희경 씨입니다. 나희경 씨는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그 보사노바 음악으로 이제 연주를 하고 노래를 부르시는 분인데, 이분이 진짜 보사노바 음악을 하기 위해서 보사노바의 본 고장인 그 브라질로 혼자 떠나셨어요. 혼자서. 정말 대단한 용기 아닙니까? 저에게 질문을 해보곤 해요. 네가 만약 보사노바를 한다고 했을 때 너 혼자서 브라질 갈 수 있겠니? 라고 한다면, 아, 집에서 브라질 국기를 이렇게 그냥 달고 이렇게 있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한 용기입니다. 청춘의 용기로 얻어낸 보사노바의 향연, 나희경 씨의 무대 지금 만나보시죠. 나희경 씨의 이 독특한 리듬감이 살아있는 보사노바 음악 어떠셨어요? 저도 좋았습니다. 예, 브라질의 냄새가 여기까지 막 나는 것 같아요. 예. 그럼 다음으로 만나볼 팀은요, 이 청춘의 패기와 그리고 열정 그리고 또한 용기가, 그 용기로서 또 음악을 하는 분들인데요. 바로 록밴드 로맨틱 펀치입니다. 예. 이분들은요, 2003년에 워시더 디시즈라는 밴드를 시작해서, 예, 2009년에 로맨틱 펀치로 이름을 개명을 해서 이제 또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팀이라고 하는데요. 이 로맨틱 펀치는 이 각종 그 페스티벌에 이렇게 등장을 함으로써 또 홍대 그 인디씬에서 거의 뭐 라이브가 그냥 미친 밴드다, 진짜 대단한 팀이다라는 얘기를 지금 한창 또 듣고 있다고 하네요. 지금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나 봐요. 라이브 하면 사실 국카스텐이었거든요. 근데 예, 이분들이 그 국카스텐보다 더 미친 라이브를 더 화끈한 라이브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럼 신나는 로큰롤 음악으로 매력적인 펀치를 날려줄 로맨틱 펀치의 음악 지금 만나보시죠.